지금 여러분께서는 에프엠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청주불교방송의 무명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관음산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과 함께하는 반야의 샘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자바함경에 보면은 달은 수줍음을 타는 듯 자주 구름 속에 숨는다. 수행하는 사람도 달처럼 수줍어하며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라. 남이 이익을 얻거나 공덕을 지을 때 그것을 시기하지 말고 자기 자신의 일처럼 칭찬하고 기뻐하라. 자기를 높여 뽐내지 말고 남을 깔보고 업신여기지 마라. 라는 글이 있어요. 우리는 무아를 체득하고 어, 연기를 체득하면 무아다는 것은 내가 없다는 얘기죠. 제법 무아예요. 세상엔 자기 본질의 실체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연기의 이치죠. 음, 이러한 것으로 일어나면 또 저런 것이 일어난다는 이런 이치를 체득하면 또 쪼개면 인과법, 인연법, 상의상관법이죠. 이런 것을 체득하면 더 이상 나를 내세울 것도 없고 또 뽐낼 것도 없음을 알게 된다고 해요. 나라고 하는 아상이 큰 사람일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뽐내려 하고 또 내세우려 하고 상대적으로 보면 상대를 업신여기고 얕잡아 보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이러한 것이 우리들의 어떤 어리석음의 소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밝게 깨친 사람은 나를 내세우지 않아요. 내가 곧 세상이고 내가 곧 우주와 둘이 아닌 하나임을 알기 때문에, 내가 없음의 진리를 알기 때문에 또한 스스로를 낮춤으로써 우리는 좀 더 진리에 다가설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또한 나를 비우고 낮추고 겸손해짐으로써 바로 남의 일을 나의 일처럼 칭찬하고 기뻐하고, 그 길이 바로 참으로 나를 되찾는 길이고 나를 깨닫는 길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지요. 나를 드러내려 하지 말고 뽐내려 하지 말고 또한 한없이 낮추고 또 낮추어서 하심을 하고 끝내는 내가 없어질 때까지 완전히 낮추어서 낮추는 자기 자신도 없어졌을 때 진리는 바로 확연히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우리 불자님들 무일부중 무진장이다 라고 했어요. 하나도 없는 것이 한량없이 많은 것이고 가장 낮은 자세로 임할 때에 가장 훌륭한 존경과 사랑이 충만하게 됨을 잘 아셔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불자님들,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로 행복을 심어주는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무명을 밝히고의 경전교리 제백사 회차 반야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는 삼위십계 가운데에서 첫 번째, 다섯 번째 오계는 바로 불살생, 불투도, 불사음, 불망어, 불음주 등 불자신도계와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육 계부터는 출간사문에게 해당이 되는 계율인데 바로 여섯 번째 불착화만 영락향유도신의 계율, 꽃다발을 쓰거나 향수를 바르지 말아라 하는 것이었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부자가 무작창 고왕관청의 계율, 노래하고 춤추거나 풍류잡이하지 말고 가서 구경하지도 말아라 하는 계율이었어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부자와 고광 대상의 계율인데 높고 큰 평상에 앉지 마라. 이 옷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럼 이제 오늘은 삼위십계 가운데서 아홉 번째인 불비시식의 계율, 바로 때 아닌 때 먹지 말아라. 또한 열 번째로 불착 금은전보의 계율, 금은 등의 포화를 가지지 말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불비시식의 계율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때 아닌 때에 먹지 말아라 하는 그런 뜻인데, 이것이 바로 탐욕을 여의게 하고 잠을 줄이고 마음을 맑게 하고 병을 줄여서 일념으로 도업을 성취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의미와 또한 단체 생활에서의 어떤 체계, 계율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옛날에 수행승들은 오전에만 공양을 했어요. 오후에 공양하는 것을 우리가 때 아닌 때 먹는 것이다라고 규정을 했고요. 또 율에 어긋나는 것으로 판단을 했지요. 물론 이런 것들이요, 시기와 지역의 어떤 환경, 여건에 따라 변화가 된 어떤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는 어찌 보면 아침에 죽 또는 하루 세 번에 어, 세 차례 공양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삼위유리에 보면 천인은 하늘에 사는 인간 천인은 아침에 먹고 스님네는 오전에 먹고 부처님은 낮에 자시고 사시에 자시잖아요. 우리가 사시불공 기도를 드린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바로 부처님께서 사시마지, 쉽게 얘기하면 사시에 공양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불공을 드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짐승은 오후에 먹고 귀신은 밤에 먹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신을 섬기는 분들이 대부분 밤기도를 많이 하시죠. 어느 어, 불교 종단에서도 밤기도를 하는 데가 있는데 사실 귀신밥은 밤에 먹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옛날 어떤 큰 스님은 곁방에서, 바로 곁방, 옆에 방에서 오후에 밥 짓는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불법이 쇠잔한 것을 걱정하셨다라고 했어요. 지금 사람들은 몸이 약하고 병이 많아서 자주 먹어야 할 사람은 이 계를 지니기가 어려운데, 우리가 부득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저녁에 먹는 밥을 약석이다라고 해요. 약석. 이건 역시 불법을 어기는 것이에요. 냉정히 따져보면. 그래서 부끄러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많이 먹지 말고 좋은 음식을 먹지 말고 마음 놓고 먹지 말아야 한다라고 했어요. 물론 약석을 드신 분들 보면 병이 나서 어쩔 수 없는 경우는 할 수 없지요. 그렇지만 그것도 계율을 어기는 거니까 부끄러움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또 어찌 보면 일반 사회 가정에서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군 각기 때를 정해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통례잖아요. 근데 대중생활을 하는 수행자의 여건에서야 어찌 때 아닌 때 음식 공양을 할 수가 있겠느냐는 이야기예요. 더구나 우리가 불공기도였던 공양물을 올리는 것도 불자들의 역량에 따라서 아무 때나 올리기보다는 수행하는 스님들이 그 공양물을 드셔야 불자들의 공덕이 한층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님들의 공양 시간에 맞추어서 올리는 것도 괜찮죠. 그래서 아침 공양을 위해선 새벽 예불 때 올리고, 또 점심 공양을 위해서는 사시기도 때 올리고, 저녁 공양을 위해서는 바로 저녁 예불 때 각각 올리는 것이 가장 바른 예이고, 수행 스님들 역시 일체 모든 음식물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공양을 해서는 바른 방법이 아니에요. 절에 가신 불자님들 역시 바쁘다고 해서 공양 시간이 아닌 때 미리 공양을 달랜다거나, 어떤 분들은 심한 경우에는요, 절에서 음식도 안 주느냐고 아침밥도 안 먹고 왔는데 밥 달라고 법회의식 막 공양하는데 와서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거기다 이미 공양 시간이 다 끝났는데 늦게 와가지고 어, 이 절에서는 뭐 먹을 것도 안 주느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이, 보통 가슴 아픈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바로 불비시식이에요. 때 아닌 때 달란다고 하는 건 요구가 아니죠. 저 같은 경우는 클 때 사실 남의 밑에서 많이 컸어요. 그래서 식사 시간을 딱 정해놓고요. 그 시간에 안 들어오면 밥을 안 준다라고 해서 밥을 못 얻어 먹은 적도 있어요. 가정생활에서도 사실은 그게 하나의 예법인데, 또 우리 보살님들 하루에 여러 차례 음식 차리는 것도 쉬운 일 아니잖아요. 웬만하면 시간을 정해서 한꺼번에 음식을 자시는 그것이, 그것이 바로 어떤 예의고 법도고 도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에요. 이 냉정히 따지면 우리 불교에서 나온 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지요.
수행하는 사람은 몸을 살찌고 맛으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해서 불도를 이루기 위한 약으로 먹어야 돼요. 일반인들 역시 뭐 과식을 한다거나 또는 식사량이나 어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고 좋은 음식만을 가려 먹는 습관을 길들이다 보면 어찌 보면 갖가지 질병이나 재앙이 많이 형성이 돼요. 우리가 냉정히 따져보면은요, 음식을 먹어서 속병이 생기는 거예요. 음식을 먹지 않으면 속병이 생길 까닭이 없어요. 상할 까닭이 없죠. 단지 우리가 죽을까봐 그게 염려가 돼서 그러는 것이지요. 또한 반대로 우리가 식사의 질과 양을 시간에 따라 철저하고, 어, 철저하게 어떻게 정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그 어떤 규범과 같이, 그 관리하는 것과 같이 세상의 모든 자신의 일들을 관리할 수 있고요. 그 규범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보면은 재물을 만들 수 있고 출세도 하고 또한 집안의 상속도 물려받고 하는 일도 원만하게 다 잘 돼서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음 이제 열 번째로 불자금은 전보의 계율인데요. 불자금은 전보의 계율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금은 등의 보화를 가지지 말라는 그런 뜻이에요. 금은보화다라고 하는 것은 탐욕심과 축적심을 유발하게 하는 것이고, 마땅히 수행자는 이러한 세속의 욕망을 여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어찌 보면은 그전에는 뭐 힘들었지만 요즘은 사찰 살림이 보편적으로 넉넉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음, 어찌 보면 삼위유리에 보면은요, 금은보화는 모두 탐심을 돋고 도를 방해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부처님 계실 때는 스님네가 늘 밥을 얻어먹고 탁발을 해서 자시지 않았어요. 또 옷과 집은 시주가 이바지하게 했고, 또 금은보화는 손에 쥐지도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청정한 것이 말할 수도 없지요. 어떤 사람이 밭을 매다가 금을 보고도 본체만 채 한다라고 했는데, 선비가 뭐 청백리들은 이런 일을 한다라고 해요. 근데 하물며 빈도다. 빈도다라는 것은 가난한 도인을 뜻하는 것이죠. 부족한 도인, 가난한 도인, 무일부중 무진장이라 하나도 없는 것이 가장 많은 것이다. 비워야 채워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빈도다라고 자칭하는 승려가 중이 재물을 모아서 무엇을 하는가 했어요. 지금은 우리가 밥을 빌지 못하는 그런 입장이라 다소 금은 같은 것을 쓰게도 되는데, 심하다라고 하면 반드시 불법을 어기는 것을 알아서 부끄러운 생각을 가져야 하고, 다른 사람들의 어려운 형편을 생각해서 항상 보시를 행해야 된다라고 하였어요. 청정한 수행자가 금은 보화로 탐심을 돋고 도를 방해하는 일을 해서야 되겠는가 했어요. 지니는 것도 못하게 하는데 요즘 뭐 대웅전들 웬만한 데 가보면 전부 금으로 다 하지 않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금당이라고 해서 어, 위신력이나 어떤 신심을 돋구는 데는 참 좋지만, 어떻게 보면은 밥도 못 먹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분들이 와서 기도하고 기원하고 하는 곳이 전부 기둥 하나하나 다 금으로 돼 있는 걸 보면은요, 한편으로는 조금 음, 마음이 편한 생각은 아니에요. 옛날에 어느 형제가 넉넉하지는 않았는데 서로 도와가면서 화목한 삶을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형제가 길을 가다가 아, 동생이 웬 조그만 상자를 발견했죠. 형은 그 상자를 흙 속에서 꺼내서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상자 안엔 어이, 상당히 많은 금은 보화가 들어있는 것이었어요. 형은 자기가 꺼냈으니까 자기 것이다 라고 그걸 보는 순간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동생은 또한 자기가 발견했으니까 자기 것이라 하면서 둘이서 시비 다툼이 그치지 않았어요. 하루 해가 다 가도록 다투고 있었는데 순간 그동안의 우매가 참 우애가 그동안의 형제간의 어떤 우정이나 서로 돕는 이런 우애가 보물로 인해서 깨지고 있다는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 물 깊은 곳에다가 보물상자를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형제들이 그걸 보고 다시 웃음을 찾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는데, 어찌 보면 우리 간혹 경제적 여건이 풍부한 가정에서 어떤 형제 간의 우애가 적은 경우가 많아요. 또 어떻게 보면 가난하고 어려운 가정, 못 배운 형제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굉장히 서로 돕고, 응? 협조하고 화목한 것을 적지 않게 보는 경우가 있죠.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은 부모님의 경제적 여건이 훌륭해서 나중에 어떤 유산이라도 조금이나 아마 더 받을까 싶어가지고 부모님께 할 수 없이 효도를 한다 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는데요. 사실 뭐라 표현할 수가 없지요. 이건 뭐 일종의 한 예인데, 뭐 행복도시, 지금은 뭐 말이 많지만 행복도시에 들어가서 보상금 나올 때 되니까 생전 쳐다도 안 보던 음, 자식들이 또 친척들이 아침 저녁으로 문안 인사하고 전화하고 보약도 줘서 보내고 뭐 그런 어떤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좀 안타깝지요. 어찌 보면 재물이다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는 삼시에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했어요. 재물을 벌 때는 벌려고 해서 힘이 들고, 또 벌고 나서 보면 그것을 지키느라고 또 힘이 들어요. 그 다음에 어? 보름달이 달이 차면 기울지 않아요? 또 우리가 어떤 음, 때가 되면 모든 것은 기울죠. 만남은 헤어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모아질 만큼 모아지면 그 다음엔 축이 나게 돼 있어요. 줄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줄게 되는 것을 보고 얼마나 가슴 아프고 몸 줄이면서 우리가 어? 괴로움을 겪어야 돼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삼시에 좋을 것이 하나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일반인들도 재물욕에 휩싸이게 되면 자기 이성을 잃게 되는 것이 많다라고 했어요. 돈을 보고 살면 형제도 안 보여요. 부모도 친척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응?
그런데 청정하게 수행에만 전념해야 할 수행자가 이러한 어떤 탐욕에 빠져서 도를 일그러뜨린다면 이것이야말로 올바른 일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어찌 보면 부귀다 하는 것은 돌고 도는 것이지요. 한때 부유하다고 언제까지나 그 영화가 계속된다는 보장이 없는 것이에요. 또한 지금 가난하다라고 해서 항상 곤궁하라는 법도 없어요. 부귀한 입장에 있으면 언제나 우리가 곤궁한 처지에 괴로움을 염두에 두고 삼가해야 할 것은 삼가하고, 또 빈고한 어떤 처지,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결코 미래를 속단해서 체념한다거나 또 희망을 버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가져서는 아니 된다는 이야기지요. 음, 이것이 이제 삼십 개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 개 종류에 보면은 보살 십중대계가 있고요. 어, 밀교 십중대계가 있는데, 밀교 십중대계에는 이제 대일경에서 논하는 게 있고 대승제가 십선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살 십중대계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요, 아, 현교에서 얘기하는 현교 십중대계가 있는데, 아, 요것은 네 가지는 똑같아요. 살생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마라, 어, 사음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이게 불교의 우리 근본 사계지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술을 빚지 말아라 라고, 여섯 번째가 사부대중의 허물을 말하지 말아라 라고 했어요. 사부대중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 출가하신 남자 스님, 출가하신 여자 스님, 그래서 비구, 비구니라라고 하지요. 비구다라고 하는 용어는 원래 범어로는 비쿠시에서 나온 것이고요. 비구니다 하는 것은 비쿠시니에서 나왔어요. 범어 뜻 그대로 표현을 하면 비쿠슈는 남자 그지예요. 남자 그지. 그 다음 비쿠시니는 여자 그지입니다. 그것이 중국으로 가면 산자로 변형이 돼가지고 비구, 비구니 이렇게 돼서 우리가 비구, 비구니를 쓰는데요. 바로 비구, 비구니, 그 다음에 남자 재가신도 우바세라 그러죠. 우바사카. 그 다음에 여자 재가신도 우바이라 그러죠. 요 네 종류의 분들을 우리가 사부대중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섯 번째는 사부대중의 허물을 말하지 말아라 라고 했고요. 일곱 번째로 자기를 칭찬하고 남을 헐뜯지 말아라 라고 했어요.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 보면 어때요? 전부 자기 잘난 멋에 살아요. 그리고 어때요? 남 욕하는 재미로 살아요. 아주 이게 속이 많이 상합니다. 눈을 우리가 보면 다른 사람을 보게 돼 있죠? 앞을 보게 돼 있죠? 그 눈을 관조를 해서 자기 자신을 보는 눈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소크라테스께서 너 자신을 알라라고 했고, 우리 부처님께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조고각하라. 자기 발밑을 잘 살펴보라고 그랬어요. 너를 보는 눈으로 자신을 봐야 돼요. 남의 허물을 보는 눈으로 자신의 허물을 봐야 되죠. 이게 바로 자기를 칭찬하고 남을 헐뜯지 말아라는 이야기예요. 다음 여덟 번째로 간탐하지 말아라. 이거는 뭐예요? 간사한 탐욕, 정당하지 못한 탐욕을 누리지 말아라는 얘기. 탐욕이다 하는 것은요, 우리가 많이 돈 벌고 많이 명예갖고 권력 갖는 게 탐욕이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내가 노력한 대가를 얻는 건 노력의 대가예요. 씨앗을 열 개를 뿌려서 열 개의 결실을 얻으면 노력의 대가인데 열 개를 뿌려가지고 백 개를 거둬들이려고 할 때 그걸 우리는 탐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번뇌하는 이유를 대부분 살펴보세요. 자기가 노력하는 만큼 대가가 없다. 나는 노력해도 되지 않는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러는데 냉정히 보면은 노력하는 만큼 대가는 다 오지요. 본인 계산법이 잘못돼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 이제 아홉 번째로 화내지 말아라 하는 건데, 화내지 말아라. 화날 일을 가지고 화를 안 내면은 그건 또 바보예요. 근데 우리는 보편적으로 자기 순간적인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서 화를 내지 않을 일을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부부싸움을 했을 때 어때요? 자식이 엄마하고 오면은 욕을 하지요. 저리 가 임마 하고, 그지요? 그거는 화낼 상황이 아닌데 화를 내지 않아요? 우리 어떤 하루 컨디션이 안 좋다, 몸이 찌뿌둥하다 해서 컨디션이 안 좋다 해가지고 짜증내고 화내고 이런 경우 있는데 못 쓰지요. 자기 불만이 있다라고 해서 사실 집에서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을 하면 집안 전체 사람들이 분위기가 썰렁하지 않아요? 음, 화내지 않을 일을 화를 내지 말아라는 이야기예요. 다음 이제 열 번째로 삼보를 비방하지 말아라라고 했어요. 삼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배 보자를 쓰는데 우리 불교에서는 세 가지 보물이 있다라고 하지요. 바로 뭐예요? 불보, 법보, 승보예요. 불보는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드리는 거고, 법보다는 것은 부처님께서 사십오 년간 설하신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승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그런 부처님의 법을 배우고 익혀서 스스로 부처가 되기 위해서 실천 수행하는 이들의 단체를 우리는 승보라 그러고요. 그 승보를 바로 달리 사부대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보살십중대계는 살돈망 에다가 술을 다섯 번째로 빚지 말아라, 여섯 번째 사무대중에 허물을 말하지 말아라, 일곱 번째로 자기를 칭찬하고 남을 헐뜯지 말아라, 여덟 번째로 간탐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로 화내지 말아라, 열 번째로 삼보를 비방하지 말아라 하는 내용이. 그 다음에 이제 현교에 떠나서 이제 밀교 십중대계가 있는데요. 밀교 십중대계에서 대일경에 보면은 첫째는 정법을 버리지 말아라 그랬어요. 정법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바른 법이지요. 보편적으로 보면 부처님의 법을 교묘하게 이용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어떤 영리를 목적으로 변형을 해서 하는 그런 분들도 적지는 않은데 사실 문제가 되지요. 두 번째로 보리심을 버리지 말아라. 보리심 버리지 말아라 했는데 보리라는 것은 깨달음이에요. 깨닫는 마음을 버리지 말아라는 얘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깨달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어떤 물러섬이 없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세 번째로 일체법에 간탐심을 내지 말아라. 아까 탐욕심이라 말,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러니까 정도에 어긋나는 이득, 또 자기가 노력한 그 이외의 이득을 바라지 말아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라 그랬어요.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라. 그러니까 또 중생을 이익되게 한다라고 해서 나한테 손실이 오면 안 되죠. 우리 불교의 근본 이념은 바로 뭐예요? 자리이타잖아요. 나도 이롭고 너도 이롭고. 근데 나의 이로움을 위해서는 뭐예요? 먼저 너에게 이로움을 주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삼승교법을 훼방하지 말아라. 삼승교법이다. 우린 일승, 이승, 삼승이 있어요. 일승은 불승이라 그러고요. 이승은 바로 이승은 성문과 연각승이라고 그러고요. 삼승은 성문과 연각과 보살승이라고 그랬어요. 이런 어떤 가르침을 훼방하지 말아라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 삼승의 교법이 나중에 보면 불승 하나로 다 돌아오죠. 일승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일체법에 아끼는 마음을 내지 말아라. 얘기. 아끼는 마음. 뭐 아끼는 마음을 내지 말라라고 해서 무조건 절약하라는 건 아니고요. 아낄 것은 아끼고 또 쓸 거는 써야 되는데 자기 것 소중하게 여기고 남의 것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요. 자기는 남한테 주기 아까우면서 남의 건 빼기 좋아하는 이런 마음들을 일컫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인과를 발모하는 사견을 갖지 말아라. 인과, 바로 인과법을 무시하지 말아라. 인과법을 깨뜨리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 세상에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잖아요. 또 얼만큼 내가 가꾸고 응? 기르느냐에 따라서 바뀌어지지 않아요. 또 서로서로 세상의 모든 것은 응? 원인과 조건인 상황에서 살아가요. 의지하고 관계돼서 이런 어떤 인과법, 노력하지도 않는데 결과를 발, 어, 바래서는 아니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자기 노력은 하지 않고 어떤 결실만 바라는 인과법에 어, 저촉되는 이런 견해를 갖지 말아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로 큰 보리심을 발해서 물러나지 않도록 해라라고 했어요. 큰 보리심, 깨닫는 마음을 내서 물러나는 마음이 없도록 해라. 쉽게 얘기하면 퇴굴심이 없도록 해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로 근거에 따라 설법해라 그랬어요. 근거. 여러분들 스님들 법문하시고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면은요, 아, 몇몇 분들은 자기 이득을 착취하기 위해서 부처님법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분들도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부처님법을 어떤 근거에 어느 경전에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해서 무슨 이유로 설법을 한 내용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서 부처님의 진실된 마음이나 행위 어디에 있었는가를 그걸 분명히 밝혀서 법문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 열 번째로 항상 보시를 행해라 그랬어요. 보시다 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대표적인 음, 보시다라고 하는 것은 재물을 하는 재시, 그 다음에 부처님 법을 전하는 법시, 그 다음에 두려움과 공포를 없애주는 무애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또 뭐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표정을 밝게 하는 뭐 환색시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이러한 보시를 항상 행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대승제가 십선계를 보면 어, 역시 살도, 음망, 근본 사계는 똑같고요. 다섯 번째로 발린말 하지 말고, 여섯 번째로 이간질 하지 말고, 일곱 번째로 악한 말 하지 말고, 여덟 번째로 탐의 심을 내지 말고, 아홉 번째로 성내지 말고, 열 번째로 어리석은 마음을 내지 말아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하다 보니까 이 설명까지는 제가 미처 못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 설명이 이어서 재가 신도 팔재계, 또 태고 보국사님의 어떤 참선록에 있는 글하고 사십팔 경계에 대해서 계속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우리 불자님들 어, 날마다 진짜 날마다 좋은 날 만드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혹여 궁금하신 점이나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어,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국이나 다음 카페 석일봉의 불교세계 혹은 관음산 음, 자비정사에 남겨주시면은요, 본승이 집필한 삼십여 권의 도서 가운데 한 권을 선정을 해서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의 반야의 샘 함께 하셨습니다.